안녕하세요. 비주비책 박비주입니다. 오늘도 우리 예삐주 가족 여러분들과 비몽사몽, 또 오늘도 여러분들이 많은 사연을 주셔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돌아가신 할머니와 죽은 반려견이 꿈에 나왔습니다. 할머님이 강아지를 안고 활짝 웃으시며 제게 할머니 사는 곳이 좋은데 할머니랑 같이 가자 하시기에 할머니 나는 여기가 좋아, 여기서 살래 그랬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시고는 그래 그럼 잘 살아 하는 말씀을 남기시고 가버렸습니다. 그 이후 전 잠에서 깼고요. 일어난 후에도 돌아가신 할머니와 죽은 강아지가 보고 싶은 마음에 한참을 울었습니다. 꿈 해몽 부탁드립니다. 네, 이 꿈은 1차적으로 정말 잘하신 거예요. 죽은 분께서 오셔서 가자 하거나 손잡고 데리고 가는 꿈은 정말 안 좋은 꿈이에요. 곧 상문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데 이제 이분은 직접적으로 할머니께서 가자고, 본인이 살고 계시는 곳이 좋은 곳이니까 가자고 이렇게 했을 때 손주 되시는 분께서 안 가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고비가, 한 고비가 넘어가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네 할머니 저도 갈래요 하고 했으면은 이분이나 또 이분 집안에는 상문이 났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상문을 피해 가신 거죠. 어떻게 보면 꿈속에서도 참 지혜로운 대답이었었죠. 그 이제 그 과정에 있어서 또 우리 반려견, 우리 강아지가 할머니랑 같이 있었었다. 저희들이 이제 뭐 조상을 표현할 때 개, 소, 이렇게 개꿈이나 소꿈을 꾸면은 조상이다, 이렇게 해석을 또 해요. 근데 이제 지금 뭐 함께 살았던 그런 강아지가 할머니하고 함께 있다라는 거는 그 강아지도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너갔을 때 그 조상에서 거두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강아지도 할머니도 잘 지내고 계신다는 거죠. 정말 꿈에서도 그런 지혜로운 말을 하셨다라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팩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의 집안의 우환이나 근심, 상문살 이런 것들이 이분의 어떤 지혜로움으로 인해서 묻혀갈 수 있었다라는 거죠.
동물들이 나오는 꿈들이 이제 안 좋은 동물들은 어떤 거죠?
저희들이 이제 태몽으로는 뱀 꿈을 꾸면 태몽이에요. 뭐 초록 색깔 뱀을 보면 딸이고, 막 구렁이나 업처럼 이렇게 막 굵고 크고 긴 거를 보면 아들이라 그러거든요. 이제 그런 꿈을 제외하고는 이제 뱀이 뭐 집에 들어오고 뱀이 막 왜 바글바글한 뱀 소굴 같은 게 우리 집에 있거나 뭐 대문 밖에 있거나 마당에 있거나 이런 꿈은 정말 안 좋은 꿈이에요. 그리고 이제 뱀 꿈을 우리가 저희들이 별로 좋아를 하지 않기 때문에 뱀 꿈 역시도 사라고 생각하고 나쁜 일, 이런 것들이 액운 이런 것들이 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대표적인 거는 뱀 꿈이고요. 또 이제 물리는 거, 또 호랑이가 저희를 물건 이제 뭐 임신했는지도 모르고 있는데 막 호랑이가 와서 품에 안기고 뭐 깨물고 이러는 것도 태몽이에요. 이제 또 이 두 가지로 구분해요. 태몽이 안 되는 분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호랑이가 저를 깨물면 태몽이 아니고 신명으로다가 어떤 저력이 더 생기는 거고, 일반인들은 이제 재수 꿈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꿈 내용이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개개인의 현실, 처해져 있는 상황 이런 거하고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맞춰가요. 굳이 나쁜 동물은 뭘까요? 이렇게 하면 저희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laughs> 뱀 꿈을 그닥 좋게 생각을 안 해요. 그런데 이제 그게 또 삼신꿈이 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사연 주신 분들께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비주 가족 여러분들이 주시는 어떤 사연 하나하나에 정말 제가 최선을 다해서 꿈 해몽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